자, 어서들 오세요. 아, 젠존제 패치 언제 돌아오니? 왜 자꾸 일주일 꼬여있는 거야? <laughs> 빨리 돌아오라고. 오피 뽑으러 갑시다. 오늘 픽돌만 안 당했으면은 좋겠습니다.
이제 내 실력을 발휘할 차례야.
아... 고양이 안녕? 아니, 저기 옆집은 픽돌 당했다 그러면 게파드가 나오고 이 집은 당했다 하면 고양이가 나오네. 지금 고양이 몇 돌이지?
오피대원 출동합니다.
아...
나? 난 이 녀석의 대장인 도깨비불이야.
가슴이 아프다. 클로저 위치가 왜 이래? 그 엔진은 이렇게 세 개 나와도 payback이 안 되는데 너무 별로다. <gasps> 어... 뭐야 이거? <laughs> 야, 이거 뭔데? 다섯 개 A를 주냐? 어, 또 세 개 주네? 아, 근데 이거 캐릭터에서 줘야 되는데 여기서 주면은 payback도 안 되고. 아, 다행이다. 조금 <laughs> 조금 일찍 나온 것 같아요. 한 십 뽑인가 이십 뽑인가 좀 <laughs> 일찍. 유독 이제 하고 있는 게임 네 개 중에 스펙이 제일 맞추기 어려운 게임이야. 스물한 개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네 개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. 망했죠? <laughs> 이십칠 점이면은 지금 최소 삼십 넘겨야 되는데.
아직 안 끝났어.
이게 테스트에서는 보이스가 없어가지고 몰랐는데. 소리 되게 듣기 좋네. 자꾸 옆에서 으어 으어 이러고 있어. <laughs>
작전 수행 중.
모션 좀 바뀌었네. 원래 전 모션 아니었는데 처음에.
여기저기 다 불타고 있네.
살짝 달라졌구나 테스트.
아직 안 끝났어.
저 <laughs> 개귀엽네 더빙. 야, 오피 개귀여운데?
작전 수행 중.
어,
아직 안 끝났어. 제압할 기회입니다.
<laughs> 약간 얼빵한 게 포인트죠. 어, 첫 번째 모션이 바뀌었고 요거는 똑같은 것 같은데 뭔가 조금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긴 한데, 그리고 요거?
제가 제대로 한 게 맞나요, 대장?
원래는 여기 공중에 떠가지고 밑으로 쭉 쏘거든. 근데 바닥을 내려찍고 끝나요. 개수도 올라갔어. 테스트 때 개수를 기억 못하고 있는데 최대한 강공 캐릭으로 받아야 된다.
그들을 몰아치겠습니다.
어? 아니, 그러기 너무 빠른데.
을 노려요.
그러기 조금 늦춰야 돼. 그거를 빼고 딜 나오는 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딱따구레나 좋은 거 있나? 오히려 빨라서 문제가 되네.
저기 다 불타고 있네.
미안, 힘 조절이
기세를 몰아치겠습니다.
이런 걸 뭐라고 하더라? 일격 전술 목표 릴레이 작전!
최대 화력으로 간다.
저 콤보 스킬 이후에 delay 긴 것도 없어졌구나.
빅시드?
원래 저 콤보 스킬 끝날 때 delay 엄청 길었었거든.
아직 안 끝났어.
일격필살. 그것이 저격수의 신.
빅시드, 적의 해체는 폭탄 샤워 한번 할래? 얼마든지.
전술 목표 초토화 작전.
조심하세요, 대장! 미안, 힘 조절이 할지도 몰라.
그래도 손해 많이 안 본 듯?
병사들이 나와 함께 싸워라.
아직 안 끝났어.
일격필살. 그것이 저격수의 신조입니다.
음, 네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조금 세게 해도 괜찮지?
나도 지금 마음에 안 들어.
빅시드, 적의 해체는
전투의 손으로 연주합니다.
그럼 여기서 오피까지 데시벨을 패링 잘 받아가지고 왔으면은 거기서도 한 이천 오르겠네. 오피 브레스 쏘면서 시작하는 게 제일 이뻐. 방금 판에 이거를 두 번 실수했잖아. 이거 못 맞췄거든. 트리거를 어차피 섞어가지고 살림은 터트려야 돼. 난 지금 살림 끼고 있으니까. 그리고 시드가 펀치 날리면서 오피로 돌아와야 돼. 그때 오피가 궁을 쓰고 그 빠른 지원을 시드가 받아가지고 내려찍기 하는 타이밍에 받아서 그때 궁을 써야 돼. 그다음에 이 궁이 동시에 들어가면서 이걸 예쁘게 떨어뜨리고 다시 펀치 이어나갈 때 오피가 나와서 에너지를 빨리 채워놔야 돼. 다음 버전에 에이에스 온다고. 아, 야, 이거 온도 차이. 난이도가 일단 기본적으로.
적을 약탈하고
야, 근데 판단이 안 됨. 모독자가 어려운가, 시드가 어려운가. 이번 시즌이 너무 어려워. 모독자도 어렵고 시드도 어렵고. 아, 오피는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오피가 요거 지속시간만 조금만 더 늘려줬으면은 시드가 참 좋았을 거라 생각을 해. 어려워요. 어려워서 못 해먹겠어. 반면에 실비 쓸 때는 실비 쓸 때는 쉬웠거든. 시드 쓸 때는 너무 어려워. 포지션 왜 이렇게 바꾸는지 모르겠음. 원래 우리가 버프 주는 캐릭은 지원인데 왜 갑자기 시드랑 오피가 지원을 겸하냐고. 이게 좀 모르겠어. 이러면은 다음 세대 지원 캐릭이 버프가 오질 텐데. 오피 버프도 좀 괜찮은 편이거든. 서브딜 하면서 저 정도 버프면은 크단 말이야.
그럼 나중에 새로 나올 지원 캐릭이 버프를 더 들고 있다는 얘기잖아. 그래서 참고하세요. 시드랑 오피랑 쓸 거면 어렵다. 근데 이거는 지금 선택 못함. 시드를 뽑은 시점부터 결론이 나버림. 오피가 어려운 게 아니잖아. 시드가 어려운 거지. 문제는 내가 시드가 지금 애정캐인데 근데 얘 너무 발랄하지 않아? 시드, 시드 콤보 스킬이 발랄해요. 만세하잖아, 만세. 그 옆에서는 쭈그려 앉아가지고 우 이러고 있고. 파티는 진짜 마음에 들긴 함. 한 놈은 전투하면서 만세하고 있고 한 놈은 앉아가지고 우 이러고 있고. 그 모션 패치 말고 요거 한 십오 초? 조금만 더 해주지. 결국에 버프를 조금 먹고 들어오긴 했는데 시드랑 실비랑 쓰는 캐릭이고 이것도 뭐 뒤에 트리거나 아스트라로 채워주면 끝이다. 내가 오늘 고양이를 사도를 했는데 안 보여드릴게요. 어, 요거는 이제 쓰실 분들 그냥 쓰세요. 강공 캐릭이 on-field 잡고 있는 동안 버프를 많이 줄 거라. 그래도 그냥 적당히 쓰면 됩니다. 요거는 뭐 파티가 좋아서 쓰기보다는 그냥 기본만 즐기는 데 있어가지고 요렇게 쓰면 된다. 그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. 오피가 이론적으로 삼십이 퍼센트 정도 그 딜을 기여를 합니다. 그래서 전체 삼십이 퍼센트를 기여하기 때문에 그냥 정확히 서브딜이에요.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습니다. 이돌을 계산을 안 한 이유가 이돌이 되게 애매하더라고. 데시벨을 채워가지고 생길 수 있는 이득이 있잖아. 요거는 실력이 좋으면 메꿀 수 있거든요. 데시벨을 몇 배로 가정을 해야 되냐, 난해하거든요. 그래서 계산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일 돌만 봤을 때는 백이십 퍼센트. 공격력 버프를 많이 올려주긴 하는데 이미 시드도 엄청 올려주기 때문에 실제 이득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캐릭터는 요거죠. 요거 영비, 방어력 이십오 퍼센트 무시. 자, 일단 제 세팅 요 정도 됩니다. 파밍을 좀 많이 못했습니다. 강공 캐릭은 웬만하면 삼십 점을 넘겨주는 목표로 세팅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. 스킬은 요거 두 개, 강공이랑 궁극기, 나머지는 그냥 남는 만큼만 찍어주고, 엔진 순위는 요걸 보시면 됩니다. 전용 무기가 일 위였을 때 이블린 엔진이 또 이 등이다. 화신풍 오재련이 칠십칠 퍼센트고 악센트 칠십오 퍼센트. 요거를 파티 디피에스로 보면은 요렇게 서브딜러가 무기 한 개 빠진다고 해도 전체 디피에스에서는 큰 차이가 안 납니다. 세트 옵션은 그림자 사 세트, 그 다음에 에너지 충전 이 세트, 삼 점 칠을 맞춰야 되니까 요거를 맞춰야만 공격력 칠백을 챙겨줄 수가 있다. 이거 최대를 만족하기 위해서는 삼 점 칠을 챙겨야 되는데 요거를 세팅하는 게 전용 엔진이 있어야 가능합니다. 전용 엔진이 없으면은 저 삼 점 칠을 맞추기가 어렵거든요. 아니면 저걸 끼던가 요거를 강화해가지고 이 세트를 에너지 충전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가면은 맞출 수 있긴 하거든요. 강공을 안 끼고 지원 엔진 끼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육십 퍼센트. 이 에너지가 부족할 일은 거의 안 나옵니다. 조금만 다른 캐릭터 돌리고 오면은 이 에너지는 금방금방 차 있습니다. 육 번 디스크 에너지 회복, 그 다음에 요게 조금 높습니다. 그 다음에 사 번에는 치피, 치약을 많이 챙겨주니까 치치 공퍼. 요거는 나중에 가이드 때 설명을 한번 더 하고 지금은 패스를 하겠습니다. 일 돌에는 디버프 추가랑 버프 추가, 지딜만 봤을 때 이십 퍼센트인데 이게 파티 도움도 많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일 돌 괜찮긴 해요.
아직 안 끝났어?
저 <laughs> 개귀엽네 더빙.
작전 수상 중.
어, <laughs>
아직 안 끝났어? 아직 안 끝났어?